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이제 막 취업한 사회초년생 입장에서 매월 100만원을 배당주에 저축하면 어떻게 될까요? 월 100만원씩 배당주를 매수하면 1년차의 원금은 1200만원입니다. 4%의 배당을 주는 배당금을 매수할 경우 첫 해에 받는 1년 배당금은 48만원이 됩니다. 1년이 지나면 원금 1200만원과 배당금을 합해 자산은 1248만원이 됩니다. 2년차가 되면 2545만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10년차가 되면 1억 4983만원이 됩니다. 요즘 시대에 1억 5천만원이라는 돈이 큰 돈이 아니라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월 100만원이 그만큼 작은 돈이라는 걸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은 돈이 모여서 큰 돈이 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평생 30년을 저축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20년차가 되면 3.7억이 되고 30년차가 되면 약 7억 원이 됩니다. 원금이 커지면서 자산이 늘어나는 속도가 점점 가파라집니다. 월 200만원을 배당주에 저축할 경우 30년이 지나면 월 100만원 저축할 때의 2배인 14억 원이 되는 셈입니다. 배당주를 매수할 경우에는 연금저축펀드, IRP 계좌, ISA 계좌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매년 연금저축펀드에 400만원, 매년 IRP 계좌에 300만원, 그리고 나머지는 IAA 계좌를 통해 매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면 평균 이상이다라고 생각하고 연금저축펀드에 400만원, IRP 계좌에 300만원, ISA 계좌에 500만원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할 듯 합니다. 저축의 여유가 조금 있으면 ISA 계좌를 통한 투자를 2천만원까지 늘리면 됩니다. 연금저축펀드로는 아리랑고 배당주 ETF를 매수하고 IRP 계좌로 아리랑고 배당주 ETF의 70%를 그리고 코덱스 TRF3070을 30% 매수하면 됩니다. ISA 계좌로는 다양한 개별 고배당주를 골고루 매수하면 됩니다. 이제 금리도 인상되면 배당률과 차이도 거의 없어져 배당주의 매력이 떨어지는데 왜 배당주를 매수해야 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당주 투자에 있어서 배당금은 안전마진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가가 오르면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최소 안전마진으로 배당금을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고배당주 ETF가 휴지가 될 리는 없고 개별 종목 중에서 일부 주가가 폭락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10종목 이상 골고루 분산하면 큰 영향은 없을 것입니다. 저도 지금 배당주를 매수하고 배당주가 급등하면 차익 실현하면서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년 반 동안 2억 가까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수익률로는 80%에 가까운 수익률입니다. 앞으로 이런 수익률을 올릴 수는 없겠지만 저도 꾸준히 배당주 투자를 지속하면서 매주 보고서를 작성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